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이제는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냉수는 좀 밍밍하고 뭔가 시원한 것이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시청자분들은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시원한 레모네이드라든지 과일 주스도 생각나실 거고요. 달콤한 화채도 생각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시원한 팥빙수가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 호텔 신라의 망고 빙수가 뉴스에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혹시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이런 고가의 빙수도 있지만요. 커피 전문점이나 베이커리에서도요, 팥빙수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제는 저렴하게 일 인용 컵빙수가 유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여름은 사계절 중에 당류 섭취가 가장 늘어나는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덥고 습한 날씨 탓에 불쾌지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원한 것에 손이 가게 되고 당 보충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이겠죠. 최근에는 전통 팥빙수를요, 일 인용으로 만들어서 컵에 담아주는 컵빙수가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유행하면서 알바생들의 비명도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반 커피보다는요, 손이 훨씬 많이 가는 제조 공정 탓에요, 카페 프랜차이즈 직원들은 과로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온라인상에서는요, 경쟁사 빙수가 더 맛있다라고 해서요, 소비자를 다른 매장으로 돌려보내는 역마케팅 사례까지 번지고 있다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가격대도요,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로 저렴한 편이고요. 남녀노소 누구나가 가성비 디저트로 즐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동의보감에서 팥은요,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면서 시며 독이 없는 약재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뇨작용과 붓기를 내리는 데 효과가 있어서요, 몸이 자주 붓는 분들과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찾는 것이 팥입니다. 부종과 염증을 가라앉히고요, 주독을 풀어주는 기능이 있어서요, 몸에 비대한 사람은 몸이 가벼워지게 되고 여윈 사람은 몸이 튼튼해지는 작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팥의 효능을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팥은 소변을 잘 나가게 해서요, 몸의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팥은 몸속의 수분 대사를 원활하게 해서요, 부종을 줄여주기도 하고요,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팥은 술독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요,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서요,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팥은 예로부터 설사와 이질을 멎게 하는 효능이 있다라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나 팥에는요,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져 있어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은요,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팥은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화기계가 약하시거나 속이 냉하신 분들은요, 팥을 한번 삶은 물은 버려서요, 과도한 사포닌을 제거하고 다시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팥은 한방에서 약재로도 사용되어져 왔고요, 다양한 효능으로 인해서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팥죽은 동짓날 액운을 쫓는 음식으로 여겨져서요, 귀신을 쫓는 효능이 있다라고 믿었었죠. 맛만 생각하고 먹기에는요, 건강에 대한 부담이 큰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당류와 열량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인데요. 컵빙수 한 잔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커피 홈페이지에 게재된 영양성분표를 살펴보면은요, 팥빙 젤라또 파르페의 일 회 제공량은요, 칠백사십사 킬로칼로리이고요. 나트륨은 사백구 밀리그램, 당류는 팔십육 그램 등으로요, 표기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메뉴에 시리얼과 떡이 추가된 메뉴인 팥빙 팥빙 파르페의 경우에는요, 열량은 칠백이십오 킬로칼로리이고요. 당류는 구십오 그램이나 됩니다. 타 브랜드도 비슷한 수준인데요. 컴포즈 커피의 팥절미 밀크쉐이크 한 잔에는요, 칠백사 킬로칼로리에 당류는 칠십팔 점 오 그램, 이데아 커피의 팥 인절미 일 인 빙수는 오백구십삼 킬로칼로리로 타 브랜드보다는 비교적 낮은 칼로리에 당도 오십사 그램으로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낮은 것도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기준보다는 높은 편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는요, 가공식품으로 섭취하는 당류를 총 섭취 열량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하루에 이천 킬로칼로리를 섭취한다면요, 가공식품으로 섭취하는 당류의 섭취량은 오십 그램보다 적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컵빙수, 가장 적게 들어있는 것도 한 컵에 오십 그램이 넘게 들어있다 보니까 문제의 소지가 있는 것이죠. 컵빙수처럼 당 함량이 높은 음식은요, 혈당이 치솟았다가 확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을 일으키기가 쉬운데요. 잦은 혈당 스파이크는요, 인슐린 저항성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뇨 위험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게 되면은요, 혈당 조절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죠. 이외에도 당류 과다 섭취는요, 비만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열량이 높은 음식을 즐기다 보면은요, 잉여의 열량이 몸의 내장 지방으로 쌓이게 되고요. 특히 옆구리라든지 배, 허벅지 등에 집중되게 되어 있죠.
식후 컵빙수를 디저트로 드시게 된다면요, 건강은 더더욱 빠르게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칠백 킬로칼로리 정도 되는 점심을 먹은 상태에서 칠백 킬로칼로리의 컵빙수를 먹게 된다면요, 한 끼 섭취 열량은요, 천사백 킬로칼로리가 되는 것입니다. 분명 밥은 점심 한 끼를 드셨지만요, 칼로리 섭취는 두 끼니를 드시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팥은요, 소화도 잘 되기 때문에요, 지아이 지수는 낮지만 다른 식품에 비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팥빙수에는 연유를 비롯하여서요, 과일이라든지 시럽이라든지 미숫가루를 비롯하여서 떡 같은 탄수화물 함유량이 높은 토핑이 올라가기 때문에요, 더더욱 주의가 필요한 음식이 됩니다. 예전에는요, 더울 때 팥빙수 한 그릇 먹고 힘을 내서 오후에 일을 했었다면요, 이제는 크게 노동을 해야 하는 직업이 아니라면 팥빙수를 드실 때는 정말 여러 번 생각하시고 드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혈압이나 당이 높거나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단순히 다이어트를 위해서라기보다는요, 당뇨나 심혈관 질환을 생각하셔서 줄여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꼭 팥빙수를 드셔야 한다면요, 컵빙수 한 개를 여러 명이서 나누어 드시고 걷는 시간을 이십여 분 늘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비만도 아니고 당도 없으니까 그냥 먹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고혈당이 반복되다 보면은요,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게 되어서요, 언제 당뇨에 이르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평소에 식이요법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식후 디저트로는요, 간단한 과일 한두 조각 정도 드시는 것이 좋고요. 식후에 입이 궁금하시다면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름에는요, 땀으로 소실되는 수분이 많은 계절이기 때문에요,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게 되면은요, 다이어트는 물론이고요, 혈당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식후에 양치를 하는 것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양치를 하게 되면 입안이 개운해져서 이후에 음식을 드시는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최근 유행하는 컵빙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세상에는요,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어쩌다 한번 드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항상 문제는요, 자주 또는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빙수 전문점이나 제과점에서 판매하는 팥빙수 가격이 부담되셨다면요, 이제는 가볍게 컵빙수로 즐겨보세요. 더운 여름 가슴까지 시원하게 하고요, 당도 보충해서 먹고 나서 기운도 차리고 일도 열심히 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겠죠. 그러나 문제는 점심을 드시고 디저트로 컵빙수를 드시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어쩌다 드셨다면 걷는 시간을 좀 늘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 평소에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날이 더울수록 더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챙겨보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